살며 사랑하며 배우며. 안녕하세요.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. 오늘도 강수지TV 방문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. 아, 오늘은 저희 집 부엌입니다. 네, 오늘은 요리가 아니라 저희 집 식탁 때문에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함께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식탁은 어느 집에나 있죠. 뭐 이 인용, 사 인용, 육 인용, 또 팔 인용 어떻게 쓰이는가에 따라 또 가족 구성원에 따라 요즘 좀 큰 식탁을 많이 선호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거실에다가 소파 이런 걸 안 놓고 아주 큰 그런 식탁을 딱 놔서 음, 거실이 이제 미팅할 수 있는 네, 그런 장소로 차도 마시고 밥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많이 이용하시죠. 저도 예전에 집에서는 식탁을 거실에 놓은 적도 있어요. 그래서 거실에서 뭐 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또 밥도 하-, 먹고 여기서 공부도 하고 여기서 뭐 책도 읽고 그런 용도로도 굉장히 식탁은 다양하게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 식탁은 또 오래전에 제가 구입한 식탁이고 요새는 원목 식탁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저도 이제 나무가 좋아서 나무가 그대로 결이 살아있는 걸 제가 이제 구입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는 약간 김치, 매운탕, 찌개, 뭐 된장찌개 이런 거 올리면 약간 좀 낭패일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좀 마음 놓고 사용을 못했어요. 또 비비아나가 어리기도 했고, 그래서 항상 이렇게 테이블보를 올려놓고 사용을 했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정말 너무 오래돼가지고. <laughs> 근데 이 테이블보는 세탁기에 그냥 넣어서 빨 수도 있고요. 하지만, 어, 약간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방수가 되는데 뭐 김치 국물을 떨어뜨린다 하면 얼룩이 질 수는 있어요. 하지만 바로 세탁해 놓고 빨면 또 얼룩이 사라집니다. 이게 뒷면은 약간 패브릭이에요. 근데 이 바깥 면은 약간 방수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네, 사용을 했었어요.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, 다 가린 적도 있었고, 이제 전체를 다 안 가린 적도 있죠. 그럴 때는 제가 이렇게 반 정도만 접어가지고, 왜냐면 전체를 가리면 이 식탁이 뭐 대리석 식탁인지 무슨 식탁인지 모르죠. 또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재미가 없고, 그래서 한동안은 또 이렇게 반으로 접어가지고 양옆이 저희 소파 패드, 어, 놓듯이 이렇게 해서 사용한 적도 있어요. 그러면 이 양옆이 아, 어, 이런 재질의 이런 식탁이구나 하고, 어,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한 적도 있습니다. 봄이 왔고 그래서 이걸 한번 걷어볼까 <laughs> 네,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제가 저희 집 식탁에 본연의 원래 얼굴은 이런 얼굴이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굉장히 러프한 거친 저희 집 식탁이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어떤가요, 여러분? 너무 내추럴이죠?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얗진 않았는데 이 식탁을 지금 나무를 한 번도 안 닦아서 그래요. 근데 이런 식탁은 한번 닦아줘야 되는데 어떻게 닦느냐? 이렇게 어, 원목으로 된 그런 식탁을 사용하실 때는 어, 이렇게 젖은, 꼭 짜가지고 젖은 물수건으로 이렇게 이제 가끔 닦아주는 게 이게 또 팁이죠, 팁. 오래 사용할 수 있는. 네, 그래서 이렇게 닦아서 사용하시는 거죠. 네, 이렇게 너무나 시골에 못 쓰는 나무 가져다가 <laughs> 한 것처럼 약간 고재이긴 하죠. 오래된 나무로 만든 거니까. 이 식탁은 이제 다리는 스틸로 돼 있고 검정색에, 그래가지고 제 마음에 들어서 구입했던 그런 식탁입니다. 이 식탁의 사이즈 좀 한번 볼까요? 꽤, 꽤 커요. 이천. 네, 이천. 소파랑, 삼 인용 소파랑 똑같죠? 이천에 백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사 인이 앉을 수도 있고 육 인이 앉을 수도 있고 양옆으로 하면은 팔 인이 앉을 수도 있고, 그래서 꽤 큰 사이즈죠. 뭐 여기 폭도 일 미터니까 굉장히 큰 거죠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런 걸 깐 적이 있어. 엄청 <laughs> 야외에서나 좀 어울릴 법한, 네, 그런 거죠. 그래가지고 이런 걸로 또 약간 이제 여름이나 또 생일이나 친구들, 가족들 모이면 이런 걸로 하나 이렇게 깔아가지고 약간 분위기를 좀 새롭게 연출하는 것도 한 방법이고, 이것도 천으로 짠 게 아니라 이건 천이 아니에요. 약간 비닐 재질로 돼가지고 뭐 흘려도 상관없이 또 그냥 빨면 되는 그런 느낌. 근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하얘가지고 <laughs> 뭔가 흘리면 괜히 <laughs> 걱정스러운데 어떤가요? 이런 식으로 약간 분위기 연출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고, 이제 이렇게 원목을 사용할 때 많은 분들이 또 여기다 유리를 위에 얹으세요. 물들으면 안 되니까. 근데 유리를 해놓으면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 물행주를 이렇게 닦다 보면 이제 먼지가 잘 안 닦이는 경우가 있긴 있죠. 그래서 저는 또 비비아나가 어렸을 때 이런 것도 해봤어요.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된 거를 이렇게 <laughs> 네 개를 놓고 그렇게 사용한 적도 있는데, 이제 아무래도 봄이고 하니까 저도 그냥 이 식탁 커버를 좀 벗길까 해요. 실리콘 이런 거 집에 네 장이 있으니까 이거 네 개 놓고, 왜냐면 우리가 뭐 엄청나게 거하게 막 놓고 먹는 스타일이 아니니까, 그래서 반찬은 뭐 중간에 놓고 덜어서 이렇게 먹어도 되고 해서 한번 좀 편안하게, 우리가 약간 비싼 가방, 뭐 비싼 옷 이런 거 너무 그 지키느라고 <laughs> 너무 편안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. 식탁도 좀 편안하게 쓰지 못하면 너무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차피 구입을 한 거니까 여러분들은 약간 여기 폴리싱이 돼 있다던가 아, 그런 걸로 사시면 이제 그냥 물걸레로 쑥 닦으면 되는 거, 그런 게 가장 편안하죠. 편리하고. 하지만 뭐 나는 그냥 내추럴 나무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또 개인 런천 매트를 놓고 사용하시면 그것도 괜찮겠죠. 지금 이렇게 사선으로 놓은 이유는 이 식탁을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저희가 자리를 옮겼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제가 거의 오랜만에 식탁 의자를 체어를 바꿨습니다. 제가 화이트 의자를 이케아 거를 조립해가지고 사용했었거든요. 근데 약간 좀 무겁기도 하고 어, 얘를 테이블보가 가려졌을 때는 좀 괜찮았는데 너무 화이트와 원목 느낌이라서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런 나무 재질로 좀 투박하게 된 네, 의자를 구입해서 네 개를 구입해가지고 그래도 약간 좀 더 예전 화이트 식탁 의자보다 조금 더 어울리는 듯한 네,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식탁 체어를 한번 구입을 했죠. 어, 사실 저는 식탁에 관심이 또 많아요. <laughs> 저는 사실 언젠가부터 십여 년 전부터 어떤 식탁을 사용, 사고 싶었냐면 라운드. 약간 우리가 뷔페 식당이나 뭐 결혼식당 돌잔치 가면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. 근데 저는 이제 원목으로 된, 아, 약간 뭐 스페인이나 <laughs> 뭐 그쪽에 분들이 이렇게 반야외 같은 데서 사용하는 네, 그런 식탁을 원했었어요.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하지만 언젠가 저만의 공간이 생긴다면, 뭐 저의 서재나 뭐 이런 <laughs> 작업 공간이 생긴다면 이걸 그 방에 놓고 라운드 큰 거 원목, 어, 나무로 된, 다리도 나무로 된 네, 그런 내추럴한 라운드 어, 테이블을 놓고 싶어요. 여러분들 댁에는 어떤 어, 식탁이 들어와 있을까 싶은데요. 그래서 음, 이렇게 저의 식탁을 한번 오늘 보여드리려고, 원래 모습은 이렇다. <laughs> 아, 진짜 봄바람 불었나 봐요. 봄에 오니까 야, 부엌도 한번 좀 어떻게 바꿔보고 싶고, 이렇게 또 노니까 야, 이 배치를 한번 바꿔볼까 <laughs> 하는, 약간 뭐 똑같은 집에서 늘 사니까 우리가 기분 전환하려면 뭐가 있겠어요. 그렇다고 가구를 맨날 바꿀 수도 없으니까 이 공간에서 가구 배치를 해주는 거죠. 그럼으로써 굉장히 기분 전환이 될 수 있다는 거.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엌에 한번 들어가 보셔가지고요. 일단 부엌, 식탁 위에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하셨으면 좋겠어요. 보통 여기에다 약상자를 많이 <laughs> 올려놓으시는데, 물론 여기서 바로 비타민 먹고 이렇게는 참 좋은데, 그러면 그런 것들도 어떤 예쁜 바구니에다가, 여기다 바구니를 네모 반듯한 걸로 놓으셔서 거기다가 비타민을 놓으시면 한결 더 정리가 되고 보는 그런 시선도 어, 정리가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언젠가 다음에는 어, 또 여기다가 뭐 꽃도 좀 갖다 놓고 하면서 또 식탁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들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 집 강수지 집 식탁, 네, 아, 원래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별건 아니지만 우리가 어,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모든 것이 정말 소소한 것들이죠. 사실 저는 그냥 그런 소소한 얘기들을 여러분과 아, 나누고 싶으니까요. 앞으로도 또 소소한 저의 일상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식탁 정리도 좀 하셔가지고요. 이 봄에 가족들 건강도 잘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기 <laughs> 이제 좀 빨아야 되네요. 네, 김치국물.